자, 이곳이, 어, 예배당인데 의자가 스물다섯 개, 어, 스물, 양쪽에 열두 개, 열세 개가 있어 스물다섯 개고 한 이백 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자리고, 바로 그 뒤에 보면 이렇게 장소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커튼을 칠 수도 있고, 또 이제 사람이 이제 넘치면 뒤에서 앉을 수도 있고, 또 미팅을, 미팅을 할 수도 있는 장소고, 그리고 이제 그쪽, 이쪽에만 에어컨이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예, 에어컨이 있어서, 어, 여기서 미팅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어, 물도 나오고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여기 있어서 간단하게 fellowship 할 수 있는 그런 데가 되겠고, 안에 들어가면 팬은 있는데 에어컨이 없습니다. 이백 명 정도니까 아마 교회 지금 현재 있는 사이즈 두 개 정도만 놓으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 저 위에 프로젝터가 있고, 근데 너무 높아서 그렇고요. 이 왼쪽에 있는 이 프로젝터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넓고, 어, 저 오르간은 계속 오르간을 쓸 수가 있는 거고, 여기 이제 피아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히, 히팅 시스템이 propane으로 한다고 그래서 그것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 다 예배당이 보이게 되고요. 이제 뒤쪽으로 가시면 이제 교회 사무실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먼저 여기, 어, 방에, 어, 이쪽에 가면 이제 여기가 제단 부분인데 이렇게 넓게 이렇게 있, 있습니다. 여기 옛날에 드럼이 있던 자리라고 하고 있고, 여기 이렇게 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문이 있어서 문으로 가면 이제 옛날에 여기가 교회가 어느 정도 컸을 때는 여기 사무원이 있었다고 하는데, 사무원 사무실이 여기 이제 있게 되고, 여기를 건너게 되면 여기는 이제 조그만 에어컨이 저기 달려 있는데, 어, 이쪽이 이제 목사 사무실이라고 하는데 지금 사용은 하지 않고 또 에어컨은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또 다시 이쪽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본, 이제 본당입니다.